오늘 금요일이라 그런가 굉장히 일이 손에 안 잡히네. 이럴 때는 그냥 쉬는 게. 안녕하세요. 하테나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불금인데 특별한 계획 같은 거 있으신가요? 금요일이기도 하지만 이제 연휴가 시작되잖아요. 고향, 가신다든지, 이번 5일이죠. 금, 토, 일, 월, 화, 수, 수요일까지죠. 연휴를 이제 어떻게 보낼지 각자 계획 같은 거 세우셨을 텐데, 저는 특별한 계획은 없고요. 언제나 그렇듯이, 가정이 있는 분들은 다 똑같아요. 양쪽 가고, 그리고 남는 시간에 또 이제 쉬는 건데, 자영업 하는 분들은, 자기 사업 하는 분들은 쉬는 날이라 그래서 쉬지 않잖아요. 또 이제 뭔가를 또 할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추석 끝나면 다시 한번 또 이 카페를 살려볼 겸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새로운 계획 앞두고 있으면 일이 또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. 연휴라 그런 것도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빡세게 뭔가 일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중간중간에 일하면서, 가볍게 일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기록을 좀 해볼까 해요. 보통 이제 아침에는 제가 루틴 똑같아요. 오전에는 하는 일이 있는데, 일단 오전 9시에 생활회화 요즘에 올리고 있잖아요. 그거 작업해서 딱 세팅을 해야 됩니다. 오늘도 금요일이어도 금요일 같지는 않고. 또 이제 다시 들어와서 이제 오늘 오전 일을 하는데요. 오늘 이제 금요일이고, 금요일에는 보통 이제 그 다음 주에 올릴 강의가 아니라 자료, 한자라든지 문제 이런 것들을 미리 좀 만들어 놓죠. 오늘 오전 일단 목표는 다음 주 올라갈 한자랑 그리고 관용어, 한자랑 관용어 요거만 좀 해야 되겠네요. 새싹 1단계로 떨어졌다는 슬픈 소식입니다. 하테나일본어 공식 카페인데 제가 손을 안 대면 돌아가지가 않아요. 몇 번이고 활성화를 시키고 싶었지만 이거저거 제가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추석 끝나면 다시 한번 또 살려봐야죠. 맨날 혼자 밥 먹는 게 일입니다. 일이야. 고등어구이. 얘도 고등어구이. 얘는 삼치네. 요거 먹을까? 그냥 라면이 최고다. 네, 진라면. 오늘은 이거나 먹어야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꽂힌 쌈장이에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전 라면 먹을 때 이렇게 이 오이고추, 요거랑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. 그때 제가 촬영하느라 해를 세게 쬐더니 다 죽고, 얘도 좀 간당간당합니다. 왜 근데 무럭무럭 좀 자랐으면 좋겠는데 아쉬워요. 나 때문에 죽었나 싶기도 하고. 플레이스테이션 5 정말 게임을 항상 마음은 게임을 이제 즐겨보겠다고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합니다. 이거 5월인가? 그때 사가지고 드래곤볼 한 3번 했나? 잠깐 보면 네, 게임기가 여기 스위치 있고, 그리고 여기에 VR도 있는데, 답답하네요. 오늘 게임이나 해? 이런 마음이 들다가도, 아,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하고서 일을 시작하죠. 네, 나이 한 5, 60대면 그때 즐겨야겠습니다. <laughs> 저 양파링 진짜. 이거 옛날에 괜히 박스로 사가지고 <laughs> 양파링. 아침부터 앉아서 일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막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. 어이구, 왜 이렇게 쉬워? 너무 가벼운데? 이제 하교 시간 돼서 우리 무서운 초딩들이 한 명, 두 명 나타날 때가 됐네요. 빨리 들어가야지. 요즘에 이 가마로 강정에 꽂혀가지고, 아, 이거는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네. 발가락이 너무 아파요. 어제 발톱 깎다가 여기를 좀 디테일하게 팠더니, 깊게 팠더니, 네. <laughs> 아파, 씨. 난 발톱이 들린 줄 알았어. 깜짝 놀랐습니다. 여드름 없애려고 요즘에 하루도 거르지 않고 쓰는 것들인데, 특히 이 비누, 요거 다이알 비누 아시나요? 저 어릴 때는 동네에 그냥 쉽게 슈퍼에서 팔았던 것 같은데 지금 없어서 직구로 구했습니다. 직구. 세수를 잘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정말 여자들은 피곤할 것 같아요. 요즘은 남자들도 화장 많이 하니까 다른가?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화장품이라고는 그 니베아 크림 하나 발랐었는데, 이런 거 다 하려니까 피곤하더라고요. 화장하는 여성분들 대단하십니다.